연구실 이야기는 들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것 때문에 할 일을 잊어버리진 마십시오. 복잡할 거 없습니다. 간단하게 생각하십시오. 어차피 이 우주에 나 아니면 남 아니겠습니까?
가끔은 그런 생각이 들어. 내가 마음을 주는 대상은 결국 다 망가지는 게 아닐까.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아그리아 피난민들이 핵심 행성으로 흘러들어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처음부터 헨슨이란 여자는 꿀처럼 달콤한 독이었습니다.
알아. 내가 뭘 했어? 그 말이 하고 싶은 거지. 처음부터 아그리아에 가지 말았어야 했다고 말이야.
자네를 탓할 생각은 없어. 그냥 운이 없었던 거지. 한 가지 확실한 건 자네가 그 프로토스 친구들의 신임을 확실히 얻었다는 거야.
어차피 우리가 처리해야 할 문제였어. 프로토스가 뭐라든 그딴 거 상관없다고.
최고의 뉴스, 유일한 뉴스, 유엔엔의 도니 버밀리언입니다. 안전한 행성을 찾지 못하고 자치령의 우주를 떠도는 피난민들이 핵심 행성 쪽으로 계속해서 몰려오고 있습니다.
맹스크 황제는 오늘 함대 측에 핵심 행성계에 도착한 피난민 함선을 돌려보내라는 명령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자치령 함대는 비무장 상태인 민간 우주선을 공격할 작정일까요? 워필드 장군의 회견 내용입니다.
황제는 저그가 핵심 행성을 침범하지 못하도록 막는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장군은 질문을 교묘히 회피했습니다. 자치령 함대가 정말 민간 우주선을 공격한다면?
네, 케이트 기자, 우리 자치령 함대가 그런 짓을 할 리가 없지요. 가장 빠른 뉴스 유엔엔 도니 버밀리언이었습니다.
제국을 굴린다는 게 생각처럼 쉽진 않을 거야. 안 그래, 맹스크?
거주민들을 더 살릴 방법은 없었을까요?
솔직하게 말해줘. 없었어. 그러니까 괜한 생각하지 말게.
그래도 더 좋은 방법이 있었을 겁니다. 저그를 좀 더 빨리 잡았더라면.
이 친구야, 그 첨단 기술에 사이오닉 에너지, 두뇌까지 커다란 외계인 프로토스도 손을 못 썼는데 우리가 뭘 할 수 있겠어? 살다 보면 이럴 때도 있는 거야.